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지금 검찰 특활비 관련해서 좀 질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좀 확인을 드릴게요. 법무부 장관님.
예.
네, 검찰 특활비는 기밀 유지가 필요한 정보 수집 및 사건 수사에 쓰는 돈 이겁니다. 그렇죠?
예, 사실 특활비는 14개인가요? 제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정부 많은 부처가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급일자 금액 정도 공개하는 거죠. 기밀 유지가 있으니까.
그게 판결의 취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밀 유지가 필요한 정보 수집과 수사를 위해서 쓰는 돈이기 때문에 지급일자와 금액 정도 공개하면 된다. 저는 그렇게 이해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가령 이게 수사 현장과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령 압수수색을 나간다. 그렇다면은 그 압수수색에 투입된 인원이라든지 또 가령 작게는 식비라든지 이런 것까지 모두가 다 공개되는 것 자체가 수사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냥 지급일자하고 금액 정도 이게 맞잖아요.
그렇습니다.
취지에. 예. 그리고 장관님은 검찰의 특활비가 최근에 100억 원 정도 줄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만 검찰은 수사기관이고 수사가 본령이거든요. 그런데 이 규모가 해양경찰청과 비슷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맞습니까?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정보 수집이라든지 사건 수사에 쓰이는 돈이 해양경찰과 수사기관인 검찰이 비슷하다. 이거는 오히려 조금 상식적이지 않다고 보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국민께서 오해하신 것 중에서 밥 먹고 무슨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이유로 쓰이는 거는 업추비나 이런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마약의 어떤 망원 관리라든가 정보 활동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흔적을 남기지 않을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그런 활동이 있어야 마약이라든가 뭐 조폭이라든가 이런 거 수사하거나 이런 제대로 활동할 때 국민들도 안전하게 보호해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주 은밀하게 정보 수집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수사는 생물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수사에 필요한 특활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집행하겠다. 계획을 세우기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큰 틀에서 계획을 세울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략의 항목을 넣어놓고 집행하는 어떤 특수성이 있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다른 부서보다 사실 검찰이 여러 가지로 이제 이 견제를 받게 마련입니다. 중요 수사를 하기 때문에 그건 전 당연하다고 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검찰 특활비의 관리가 다른 열 몇 개 부서 비해서 훨씬 더 계획성 있게, 왜냐하면 견제를 많이 받아오고 이렇게 통제를 받아왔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진화해 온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검찰을 두둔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런 어떤 특수활동비의 쓰임새라든지 그리고 보고하는 양식은 국정원이라든지 경찰청도 비슷하겠죠.
저희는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 집중을 받아왔기 때문에 저희가 더 신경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또 검찰만 특별하게 문제를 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공평하지 않다는 생각도 들어요. 2020년 11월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법무부 검찰국장이 신임검사 면접위원 맡은 24명의 검찰 간부에게 1인당 50만 원씩 1,200만 원의 돈봉투를 지급해서 논란이 됐는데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크게 불거지지 않았겠습니까?
적절하지 않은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2020년 11월에 당시 심재철 검찰국장의 이런 사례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일은 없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는 일이고요. 네, 그렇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검찰의 특활비가 잘못 집행된 사례죠. 그렇죠?
근데 그 부분에 관해서 어떤 정보 공개 청구라든가 민주당의 문제 제기가 있지 않았었습니다.
네. 바로 문제 제기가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이 문제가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도 저도 몰라요.
그때 추미애 장관께서 법사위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금을 봉투에서 넣어주는 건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렇게 운용하면 안 됩니다. 저희는 지금 그렇게 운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 예.
제가 사실 정략적이라는 표현 자체는 어떻게 보면 좀 과센 표현일 수는 있습니다만, 그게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잘못이 드러난 상황이 아닌데 2017년 걸 얘기하고 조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2020년 그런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하지 않습니까? 훨씬 더 지금보다 가까운 문제고 훨씬 더 사용처의 문제점이 드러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정략적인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의 말씀을 드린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질의를 듣다가요 궁금해졌는데요. 검찰국장은 이 사건이 어떻게 종결이 됐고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도 좀 보고를 해주시고요. 위원장님 1분 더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법무부가 검찰의 특활비는 정기 배정에 수시 배정이 있다고 조금 전에 보고하셨죠? 검찰국장께서.
예.
그런데 이것도 원래 법무부가 대검에 배정을 하면은 대검이 각 검찰청에 다시 배정을 하는 게 오랜 관례였지 않습니까?
그 수사에 관한 거기 때문에 법무장관이 직접 주면 이게 사실상 법무부 장관이 컨트롤이 너무 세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사에 관여할 가능성 때문에 그렇게 유지가 되어왔다가 문재인 정부 때는 법무부 장관이 직접 줘서 문제가 된 거예요.
박범계 장관 당시에 그 일선 집행을 장관이 직접 하는 식으로 1년 정도 운영됐었고요.
네, 정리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이후에 그 문제점이 많이 제기돼서 지금 개선돼 있습니다.